안녕하세요. 황영웅 가수님의 열렬한 팬으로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가수님의 소식을 나눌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최근 가수님의 공식 채널에 공개된 Go Back to 봄날의 고백, 엔딩 메들리, 무보정 라이브 콘서트 실황 영상이 단 열다섯 시간 만에 무려 이만 오천 조회수를 돌파하며 천 개가 넘는 사랑과 응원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팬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긴 댓글을 보면 황영웅 가수님을 향한 사랑과 존경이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습니다. 한 팬은 황영웅 가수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랫동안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쁘고 멋지신 가수님의 모습과 천재적인 노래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서 감동적입니다. 영웅님 팬미팅 전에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어 기쁩니다. 아직 영상 공개 시간이 남아있어서 더 많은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요. 콘서트 때도 뵈었지만 이번 영상도 새롭고 감동적입니다. 영웅님, 언제나 사랑하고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황영웅 가수님, 하늘의 별처럼 찬란하게 빛나길 항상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언제까지나 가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가수님과의 행복한 인연을 끝까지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팬미팅도 너무 기대되고 가수님을 직접 만날 생각에 가슴이 설레입니다. 언제나 응원합니다. 라고 덧붙이며 황영웅 가수님을 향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과 영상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사랑이 가수님께 큰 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